앰플을 이렇게 바르시고 나면 피부에 이 윤광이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탄력도 느껴지실 건데 제가 일단 앰플을 보여드리게 되면 보시면 이 쫀쫀함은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소사님들 살짝만 이렇게 바르고도요. 이 쫀쫀함은 직접 보여드리면 진짜 실타래처럼 이렇게 정말 진짜 쫀쫀하거든요. 너무 너무 쫀쫀해서 아마 이게 아마 느껴지실 것 같은데 진짜 촉촉하고 쫀쫀하고 진짜 그런데 굉장히 얇게 펴발려요. 안녕하세요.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공구 진행하게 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우리 소사님들도 병만 보면 딱 아시게 될 건데요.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아, 나 저거 예전에 썼었는데 진짜 좋았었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고, 저는 예전에 홈쇼핑에서 제가 이거를 만나가지고 구매를 해서 썼던 제품 중에 하나고, 그때 썼을 때 굉장히 떨어지고 나서 아쉬움이 되게 많았던, 만족도가 가장 높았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은 저의 몸과 그 다음에 피부 노화 방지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줬던 바로 요 제품 양태반 플라센타 단백질 볼륨 앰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양태반 하면 우리 선생님들도 아마 아실 거예요. 사람의 태반과 구조가 거의 흡사해서 우리가 먹거나 발랐을 때 흡수율이 굉장히 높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일단은 우리 나이가 되면 갱년기에다가 거기다가 가장 큰 거는 수분이 너무 진짜 부족해요. 그래서 속건조를 진짜 많이 느끼잖아요, 우리가. 그리고 노화의 속도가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점점 점점 진짜 진짜 빨라지잖아요. 피부 세포 성장에 꼭 필요한 진짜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단백질 요거 중요한데요. 요런 것들이 일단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피부 건강 관리에는 일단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부족한 보습 관리는 물론이고 잡티가 많은 잡티 부자들, 주름이 많은 주름 부자들 완화에 굉장히 효과적인 게 바로 단백질 앰플이거든요. 그렇게 유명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바르고 거기다가 또 붙이기도 하고 먹었을 때 몸이나 피부의 노화 방지에 진짜 큰 도움이 되거든요. 많이 보셔서 아마 아실 거예요. 홈쇼핑 1등 브랜드로 200억 이상 판매량을 진짜 자랑하고요. 셀트리온의 기술로 가공을 해서 피부에 바르는 영양제로 가공을 다시 해서 승화를 시킨 제품 중에 하나고, 식용 플라센타 구성 성분인 단백질 함량이 무려 84.95%를 알아내서 식용 플라센타 단백질을 그냥 화장품으로 바르는 앰플로 재탄생을 시킨 게 바로 단백질 앰플이거든요. 공구 제품을 살짝 보여드리면 일단 우리가 하루에 한 알만 딱 먹는 양태반으로 몸속에 단백질도 채우고 아미노산도 채워서 케어를 해주면서 일단 붙이고 바르는 단백질 앰플을 피부 속 영양까지 좀 꽉꽉 채워서 이너 뷰티를 좀 완성시키고요. 피부 속을 꽉꽉 채워주는 탱탱함인 피부 속 밀도를 개선하고, 그리고 깊은 주름, 저처럼 주름이 많은 피부 나이 지수도 개선하고요. 모공과 탄력과 기미 완화에 진짜 큰 도움을 주는 게 단백질 앰플과 마스크팩인데요. 우리 다 알죠. 클레오파트라, 동서양을 막론하고 정말 시대를 막론하고 생명력 있는 태반은 진짜 고귀한 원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단백질 앰플 같은 경우는 단백질 함유량이 진짜 엄청 들어있어요. 84% 들어있고, 일단 피부 활력을 찾아주는 원료 중에 하나잖아요. 메인 성분뿐 아니고 서브 성분도 피부에 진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CTSC 플라센타 단백질이 일단 기본 메인으로 들어있고, 서브 성분 중에는 우리 소사님들도 아시겠지만 미백 강화에 도움이 되는 EGF와 인체와 유사한 콜라겐 수가 주름 관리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들어있고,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했고, 그래서 안심하고 케어를 하시면서 앰플을 일단 보시게 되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하시면 박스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스푼이 들어있어요. 이 스푼으로 가까이 놓고 제가 찍어볼게요. 왜냐? 굉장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거 일단 얼굴에 스푼으로 떠서 이렇게 올려보시고요. 이제 이거 하나 가지고 다 펴바르시면 되는데요. 앰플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게 이렇게 굉장히 제형이 쫀쫀한 제형인데요. 볼 때는 흐르지 않는 거 보이시죠? 보시면 손으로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이게 실타래처럼 이렇게 굉장히 쫀쫀한 제형이고, 그리고 또 제형은 이렇게 쫀쫀한데요. 굉장히 실키해요. 아마 이 제형 보시고 저게 근데 흡수가 될까 이렇게 걱정하지 마세요. 흡수 너무 잘 되고요. 얇아서요. 요렇게 쫀득쫀득 요런 제형이고, 이걸 이제 피부에 이렇게 발라주면요.
이 피부 결 사이사이를 정말 너무나 꽉꽉 채워줘요. 그래서 윤광에 굉장히 뛰어난 그런 케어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일단 이렇게 얇게 펴발려요. 얇게 펴발려. 기초 마지막 단계에 기초 하시고 스킨 로션 하신 다음에 그 위에다 앰플을 이렇게 쭉 바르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그냥 주무시면 돼요. 크림 안 바르셔도 너무너무 촉촉하거든요. 근데 바르고 나면 보시면 이렇게 탄탄하게 탄력도 채워주고요. 모공 굉장히 단단하게 관리해 주거든요. 이거 쓰고 딱 이거를 구매해가지고 바르는 순간 느껴요. 더 살걸. 이거 너무 좋다. 누구 주기 아깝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게 바로 단백질 앰플이에요. 아마 써보시면 알게 되고 써보시면 재구매 반드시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너무 촉촉해요. 진짜 너무너무 실키하고 얇게 발리면서 너무나 촉촉해요. 이 촉촉함은 이거는 상상, 아기 피부보다 더 상상 불가한 그런 촉촉함을 가져다 주거든요. 광이 나면서 탄력도 높여주고 모공 탄력에도 도움이 되고 속건조에도 도움이 되면서 저처럼 주름 많고 기미 잡티가 많은 피부에 크게 도움이 되는 그런 단백질 앰플이거든요. 앰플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저는 굉장히 만족한 제품 중에 하나고요. 주름이나 잡티 케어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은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진짜 제 피부가 진짜 지저분하게 진짜 흐트러진 피부를 굉장히 단단하게 바를 때 잡아줬던 제품 중에 하나고, 정리정돈을 깔끔하게 시켜줘요. 요즘 피부가 그래서 더 촉촉하고 제가 더 윤기가 나면서 속건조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피부가 굉장히 많이 개선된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단백질 앰플이거든요. 공구하는 제품은 일단 우리 부족한 미네랄, 단백질, 아미노산, 비타민을 채워주면서 피부 그리고 몸의 노화를 늦추고 회춘을 할 수 있는 요렇게 먹는 단백질, 양태반 단백질이고요. 요거는 개별 포장이 요렇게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캡슐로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딱 요거 한 알로 나의 부족한 영양소를 채울 수 있는 거고요. 한 박스 기준 했을 때 30포가 요렇게 들어있어요. 가격 먼저 알아보고 가면 30정이 들어있고 한 박스에 42,000원인데 45%의 할인율을 적용해서 22,500원에 주신다고 했고, 그리고 세 박스를 구매하시게 되면 56,900원 55% 할인율을 적용하고요.
그리고 무려 6박스를 구매하시게 되면요, 104,500원인데 59%의 할인율을 적용했어요. 6박스라 그러면 3, 6, 18, 180정이라서 6개월을 우리가 관리를 할 수 있는 양이 되고요. 그리고 앰플, 일단 앰플은 25년도까지 유통기한이 있고요. 50ml예요. 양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진짜 크고요. 50ml라서 넉넉하게 양이 되고 기존가 55,000원이에요. 근데 할인율을 공구 가격보다 더 내려주셨어요. 다시 최종적으로. 그래서 44%의 할인율을 적용해서 한 병만 구매하셔도 31,000원. 저 너무 신나요. 그리고 세 병 구매하시잖아요. 그러면 세 병 구매하시면 46% 할인율을 적용해서 89,900원인데요. 소소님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일단 우리 마스크팩이 일단 3장이 따라갑니다. 일주일분에 체험분이 또 따라갑니다. 그리고 6병을 구매하시게 되면 일단 159,000원 52% 할인율을 적용하는데 마스크팩이 무려 9장이 따라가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체험분 앰플이 또 따라갈 예정입니다. 제가 쓰면서 앰플뿐 아니라요, 이 마스크팩도 굉장히 놀라웠는데요. 굉장히 얇아요. 마스크팩도 진짜 좋아요. 진짜 초미리로 얇은데요. 엄청 좋거든요. 마스크팩도. 그리고 지금 마스크팩을 가장 많이 쓸 때예요. 근데 이거를 선물로 3장, 9장 이렇게 주신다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단독으로도 판매를 하는데 일단 마스크팩은 한 박스에 이렇게 3개가 들어있어요. 3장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20%의 할인율을 적용해서 한 박스 구매하시면 8,000원. 그리고 5박스를 구매하시면 15장이 가잖아요. 40%의 할인율을 적용해서 5박스면 15장에 30,000원. 엄청 저렴하죠. 그리고 10박스 구매하시면 무려 30장이 가는데 50%의 절반이에요. 50,000원에 소소님들 구매하실 수 있고, 그리고 20,000원 이상 넘어가면 택배비는 다 무료고요. 구매 모든 제품에 구매를 하시는 모든 분들께 앰플, 단백질 앰플 일주일치 체험분이 다 따라갑니다. 소사님들 공구기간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좋은 제품, 홈쇼핑 판매 신화를 일으킨 양태반 앰플을요. 아마 아실 거예요. 다 김소연님께서 공중파 방송에서 광고를 빵빵 때려주고 먹는 양태반 같은 경우는 가수 김호중님께서 공중파 방송에서 광고를 빵빵 때려줘서 아마 아시는 분들은 색깔만 봐도 딱 아실 거거든요. 피부 속건조가 심하시거나 정말 아니 나의 피부의 노화를 멈춰서 동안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의 만족도도 저의 만족도만큼이나 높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셀큐어 플라센타 단백질 앰플, 마스크팩, 그리고 먹는 단백질, 요렇게 먹고요. 몸에 회춘도 하고요. 피부에 윤광도 보시면서 탱탱하게 속에서부터 뿜뿜 뿜어내는 탄력을 우리 소소님들도 직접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셀트리온 플라센타 단백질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 기간에 제품 할인율, 구성품, 선물 소사님들 놓치지 마시고요. 꼭 잡아서 몸의 회춘, 피부의 회춘을 꼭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